품격있는 중장년이 모임에서 절대하지 않는 행동 5가지.
여러분, 혹시 모임에서 이런 분들 보신 적 있나요? 내가 말인데 하면서 계속 자기 얘기만 하거나 아니면 모임 내내 스마트폰만 들여다보는 분들이요. 오늘 제가 20년 넘게 다양한 모임을 경험하며 관찰한 결과 진짜 품격 있고 매력적인 중장년 분들이 절대 하지 않는 행동 5가지를 공개해 드릴게요. 이걸 알고 나면 여러분도 어떤 모임에 가든 존경받는 그런 분이 되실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 과거 자랑질로 대화 독점하기. 과거 자랑질로 대화를 독점하는 행동입니다. 내가 젊었을 때는 말이야, 우리 때는 이랬는데. 여러분, 이런 말로 시작되는 순간 주변 사람들의 표정이 어떻게 변하는지 보셨나요? 품격 있는 중장년은 절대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진짜 성공한 사람일수록 과거에 집착하지 않거든요. 대신 이렇게 해보세요. 요즘 젊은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물어보거나 그 분야에 대해 더 자세히 듣고 싶네요 라고 관심을 보이세요. 실제로 제가 만났던 한 대기업 전 임원분은 자신의 화려한 경력을 한 번도 먼저 말하지 않으시더라고요. 오히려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 기울이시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기억하세요. 과거는 추억으로, 현재는 배움으로 접근하는 것이 진짜 어른의 자세입니다. 두 번째, 돈과 건강 자랑하기. 돈과 건강을 자랑하는 행동이에요. 요즘 주식으로 얼마 벌었는데, 우리 아이가 의사인데, 난 아직도 20대 체력이야. 이런 말들 듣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불편할까요? 품격 있는 중장년은 자신의 좋은 상황을 드러내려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겸손함을 유지하죠. 특히 건강 이야기는 더욱 조심해야 해요. 나이가 들면서 건강 문제로 고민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내가 건강하다고 자랑하는 순간 몸이 아픈 분들은 얼마나 위축될까요? 대신 이렇게 표현해 보세요. 건강하게 지낼 수 있어서 감사해요라든지 요즘 운동하는 재미를 알았어요. 여러분은 어떤 운동하세요? 처럼 자연스럽게 대화로 이어가는 거죠. 진짜 여유 있는 사람은 자신의 여유로움을 굳이 증명하려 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상대방을 가르치려 드는 태도. 항상 상대방을 가르치려 드는 태도입니다. 그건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내 경험으로는 말이지.
나이가 들면 경험이 쌓이는 건 당연합니다. 하지만 그 경험을 일방적으로 전달하려고만 하면 문제가 되죠. 품격 있는 중장년은 조언을 구할 때만 경험을 나눕니다. 그리고 나누더라도 이런 방법도 있더라고요라는 식으로 선택권을 상대방에게 남겨둬요. 제가 존경하는 한 선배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나이 들수록 배울 게 더 많아진다는 걸 깨달았어. 젊은 친구들한테서 오히려 더 많이 배우고 있어. 가르침보다는 경청을, 충고보다는 공감을 선택하는 것이 진짜 어른다운 모습입니다. 특히 요즘처럼 빠르게 변하는 시대에는 젊은 세대가 더 잘 아는 것들이 많아요. 겸손한 마음으로 배우려는 자세야말로 품격의 핵심입니다. 네 번째, 부정적 에너지 전파하기. 부정적인 에너지를 계속 전파하는 행동이에요. 요즘 세상 정말 살기 힘들어. 젊은 애들은 버릇이 없어. 옛날이 좋았지. 이런 불평과 한탄을 늘어놓으면 모임 전체의 분위기가 무거워지죠. 물론 나이가 들면서 세상에 대한 실망이나 아쉬움이 생기는 건 자연스러워요. 하지만 품격 있는 중장년은 그런 감정을 모임에서 함부로 드러내지 않습니다. 대신 긍정적인 면을 찾아서 이야기하죠. 요즘 젊은 분들 보면 정말 열심히 하더라. 이런 변화도 나름 의미가 있는 것 같아처럼요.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인 사람 주변에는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모인다고 해요. 반대로 부정적인 사람 주변에서는 사람들이 점점 멀어지고요. 모임은 서로 에너지를 나누는 자리입니다. 좋은 에너지를 주는 사람이 되어야 다시 초대받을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스마트폰에만 집중하기. 모임 중에 스마트폰에만 집중하는 행동입니다. 요즘 이런 분들 정말 많아요. 대화 중간중간 카톡 확인하고 통화받고 심지어 게임하는 분들도 있죠. 품격 있는 중장년은 모임에 참석했으면 그 시간만큼은 온전히 그 자리에 집중합니다. 스마트폰은 무음으로 하고 가방이나 주머니에 넣어둬요. 혹시 급한 일이 있을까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진짜 급한 일이라면 전화로 올 거예요. 카톡 메시지 정도는 나중에 확인해도 큰일 나지 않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한 성공한 사업가분은 모임 시작 전에 항상 스마트폰을 테이블 가운데 뒤집어서 놓으세요. 오늘만큼은 여러분과의 시간이 최우선이라는 의미죠. 이런 작은 행동 하나가 상대방에게는 큰 존중으로 느껴집니다. 지금까지 품격 있는 중장년이 모임에서 절대 하지 않는 행동 5가지를 알아봤습니다. 1. 과거 자랑질로 대화 독점하기.
2. 돈과 건강 자랑하기. 3. 상대방을 가르치려 드는 태도. 4. 부정적 에너지 전파하기. 5. 스마트폰에만 집중하기. 이 모든 것의 핵심은 존중과 배려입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더 많은 경험과 지혜를 쌓는다는 뜻이지만 동시에 더 겸손해지고 다른 사람을 배려할 줄 알아야 한다는 의미이기도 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만의 모임 에티켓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품격 있는 중장년의 대화법에 대해 다뤄볼 예정이니 기대해 주세요.